띵굴.
수평 등가속도 운동을 받는 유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물이 채워진 그릇을 수평 방향으로 등가속도 운동시킬 때 우리는 물이 기울어진 각도 세타가 궁금합니다. 세타를 구하기 위해 먼저 유체 내의 미소체적을 그려보면 아래로 미소체적의 무게 W가 작용하고 무게 W, 즉 mg는 비중량 감마 곱하기 체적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소체적은 길이 L 곱하기 미소면적 DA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체적의 좌우에 작용하는 압력을 P1, P2라고 하면 미소체적에는 P1DA와 P2DA 크기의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X방향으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하의 힘은 그리지 않고 수평 방향의 힘만 고려하면 X방향 힘의 합력 F는 MA식을 사용해서 작용하는 힘은 P1DA-P2DA이고 질량 M은 미소체적의 무게 W를 중력가속도 G로 나누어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식에서 무게 dW 대신 앞서 구한 감마 LDA를 넣어주고 왼쪽에 작용하는 압력 P1은 왼쪽 물의 높이를 H1이라고 할 때 감마 H1이고 오른쪽 물의 높이를 H2라고 할 때 감마 H2이므로 식에 대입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식의 H1-H2는 이 삼각형의 높이이고 분모 L은 미소체적의 길이이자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입니다. 따라서 L분의 H1-H2는 탄젠트 세타로 쓸 수 있고 탄젠트 세타는 중력가속도 G분의 수평방향 가속도 A식으로 기울어진 각도 세타를 구할 수 있습니다.
띵굴.